한·일 무역 갈등이 장기화되는 가운데 두 나라 경제인들이 어렵게 한자리에 오늘 모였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상황 들어보겠습니다. 이한나 기자.
네, 이한나입니다.
네, 양국 경제인들이 어떤 이야기를 오늘 나눴습니까?
네, 한·일 경제인들은 양국 미래를 위한 협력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송영식 경총회장은 한·일 간 갈등 심화는 상호 손실을 가져다 줄 뿐이라며 경제적 호혜 관계를 튼튼히 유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사사키 미키오 일한 경제협회 회장은 양국 간 비즈니스에 있어 불매운동은 절실한 문제라며 정치 외교적 관계 복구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을 절실히 느낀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 만남 우여곡절 끝에 성사됐죠?
네, 한·일 경제인 회의는 지난 1969년부터 한 해도 거르지 않고 열렸는데요. 하지만 최근 두 나라 관계 악화로 지난 5월 예정됐던 일정이 연기된 바 있습니다. 결국 한·일 경제협회 김윤 회장이 나서 이란 경제협회 회장을 만나 설득했고 가까스로 열리게 됐습니다.
이 기자, 양국 정부 관계자들도 이 갈등 해소를 위해 노력하겠다는 입장을 보였다고요.
네, 약간의 온도 차이를 보이기는 했습니다만 유명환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본부장은 외교적 노력과 신뢰에 기초한 경제협력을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나가미네 야스마사 주한 일본 대사는 한국의 일본 불매운동 상황에 대해 우려한다면서도 이번 회의가 양국 협력 관계를 전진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행사 이틀째인 내일은 양국 경제인들이 공동성명을 채택할 예정입니다. 성명에는 두 나라 갈등 개선을 위한 경제교류와 협력 강화 등이 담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SBS CNBC 이한나입니다.